안녕하세요, 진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TQ엑셀 함수 중에서 MAX, MIN, LARGE, SMALL 함수에 대해서 모아 풀어보겠습니다. MAX, MIN, LARGE, SMALL 함수는 굉장히 쉬운 함수입니다. 한번 풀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틀리는 것이 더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은 풀이 영상 시청하시고 실수 없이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3번 최대 도서 포인트를 구하시는 거고 주어진 함수는 max네요. 자, 도서 포인트는 여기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최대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문제를 푸시기 전에 요거 MAX, MIN, LARGE, SMALL 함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함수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을 범주를 모두로 하시고 밑에를 선택하시고 M자로 누르시면 바로 max 있습니다. max 함수는 최대값을 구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여러 칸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저희가 알고 싶은 게 도서 포인트면 도서 포인트를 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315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값이 의미하는 거는 내가 잡은 범위 중에서 최대값이 315다. 그래서 max 함수는 무조건 범위 중에서 최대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자, 그럼 315가 나오고요. min 함수는 확인을 해보시면 함수 마법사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시면 min 함수 있습니다. min 함수는 밑에 보시면 최소값을 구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똑같이 도서 포인트를 쭉 잡으시면 요 중에서 제일 작은 값 121점이 나오시는 겁니다. 121포인트. 네, 요 값에서. 자, 그럼 확인 누르시면 여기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large랑 small은 어떤 함수일까요? 자, 예를 들어서 max랑 min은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값이랑 세 번째 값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결정해서 구해주는 값이 large랑 small입니다. 자, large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함수에 들어가셔서 L자 누르시면 첫 번째 large 함수가 있습니다. large 함수는 총 두 칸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array는 K번째를 결정할 배열 또는 범위가 되시는 거고, K는 배열 또는 범위에서 몇 번째를 큰 값을 할지. 자, 즉 array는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K에다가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을 쓰시면 최대값이 되시는 겁니다. 아까처럼 315 최대값이 되시는 거고, 여기서 2를 쓰시면 2등값이 되는 거죠. 250. 즉, 이 범위 중에서 최대값 1을 쓰셔서 최대값을 구할 수도 있고, 2를 쓰셔서 2등값을 구할 수도 있고, 3을 쓰셔서 3등값을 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2등값을 구한다고 하시면 이렇게 2 쓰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 범위 중에서 2등값 250을 구하실 수 있는 겁니다. small도 마찬가지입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S 누르시면 Small 함수가 있고요. 자, 들어가시면 똑같습니다. Array는 이렇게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밑에는 몇 번째로 작은 값이기 때문에 1을 쓰시면 아까 최소값 구했던 121점이 나오시는 거고, 2를 쓰시면 밑에서부터 두 번째 값, 그죠? 122점 이렇게 나오시는 겁니다. 3 쓰시면 당연히 밑에서부터 세 번째 값이 되시는 거죠. 두 번째 값은 2다. 이렇게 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x나 min은 무조건 최대값, 최소값. 그 다음에 large는 K라는 곳에다가 내가 원하는 숫자를 넣어서 최대값을 구할 수도 있고 2등을 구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요게 max, min, large, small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문제를 풀어볼게요. 3번이니까 1번, 2번, 3번 여기가 되시는 거죠. 최대 도서 포인트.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ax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도서 포인트니까 도서 포인트를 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315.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이 문제는 간단하게 끝나시는 겁니다. 어떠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보시면 5번 가장 빠른 작업일을 구하시는 거고, 정의된 이름 작업일을 이용해서 하시는 겁니다. min 함수네요. 작업일은 여기 있죠. 네, 이렇게 되시면, 자, 문제 작업일이라고 이름은 주어졌습니다. 저희가 이름 정의하시는 거는 앞에 조건에서 하시는 거니까 여기서는 함수만 이용해서 이름은 주어졌다라는 가정하에 진행을 할게요. 자, 바로 함수 가겠습니다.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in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작업일이니까 작업일 쭉 잡으시면 이름 정의가 돼 있는 상태에서 네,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가장 빠른 작업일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죠? 바로 갈게요. 자, 다음은 5번 최대 수강료를 구하시는 겁니다. 5번은 여기가 되시는 거고, 정의된 이름 수강료니까 여기 수강료는 여기죠. 네, 여기 보시면 네, 수강료라고 이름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max 함수 하시는 거죠. 네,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ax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수강료를 쭉 잡으시면 정의된 이름을 이용해서 이 중에서 제일 큰 최대값, 네, 최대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자, 끝나셨어요. 자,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min 함수가 나왔네요. 5번이니까 여기 최저 11월 판매 수량이고요. 여기는 이제 뒤에다 연산자를 이용해서 개자를 붙이시는 거네요. 함수에 들어가셔서 M자 누르셔서 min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11월이니까 11월을 쭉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시면 이 중에서 가장 작은 984가 나오실 거고, 자, 그 다음에 뒤에다 개자 붙이시는 거니까 여기 가셔서 Shift 7 누르시고 개자 써주시면 되겠네요. 큰 따옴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엔터 치시면 이 문제는 끝나게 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large 함수가 나왔네요. 최대 수강료를 하신 겁니다. 정의된 이름 수강료를 기준으로. 수강료는 여기죠. 네, 여기에 보시면 이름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5번이니까 여기 두시고요. 함수에 들어가셔서 L자 누르셔서 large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array는 수강료를 잡아주시면 되고, 자, 여기서 저희가 최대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1 쓰셔야죠. 1 쓰시면 최대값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42만원. 네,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은 요거죠. 네, 42만원. 네, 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끝나셨습니다. 굉장히 쉽죠. 자, 바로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large 함수가 나왔는데 두 번째로 높은 소비자 원가. 소비자 원가는 여기네요. 네. 소비자가 원이죠. 자, 함수에 들어가셔서 다시 L자 누르셔서 large 함수 불러오시면 되고요. 자, 소비자가 원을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죠. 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K가 2가 되신 거죠. 그래서 여기 두 번째 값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를 보시면 최소 주행 거리를 하시는 겁니다. 주행 거리는 여기죠. 네, 이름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small 함수로 하시는 거고요. 커서 두시고 함수에 들어가셔서 S 누르셔서 small 함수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large 함수랑 똑같이 주행 거리를 쭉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최소니까 K는 1이 되겠죠. 네, 1을 쓰시면 이 주행 거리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이 나올 겁니다. 확인 누르시면 끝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max, min, large, small 함수에 대해서 풀어보았습니다. 뒤에 예제들은 모두 비슷한 문제이므로 자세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겠습니다. 함수 총정리 예제는 모두 블로그에 링크되어 있으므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우 간단한 함수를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실수만 하지 않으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